외운 걸로만 시험을 봐서 잘할 수 있다면 누구나 다 백 점을 받을 수 있지만 과학이 암기 과목이 아니거든요. 이해를 바탕으로 자기의 언어로 풀어낼 수 있어야지만 과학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에서는 과학 교과서에서 이 네 가지 정의와 예시, 비교와 대조, 원인과 결과, 이걸 가지고 아이들이 교과서를 차근차근 읽는 연습을 한 달에 한 번, 한 단어씩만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안녕하세요. 올바른 공부법을 전합니다. 통합과학 한 권으로 끝의 저자 중학교 과학교사 엄예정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초등학교에서 배경 지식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부모님들이 생각하시기에 배경 지식은 뭐 재미와 경험 두 가지를 다 잡고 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이들이 재미가 없으면 아이들이 움직이지 않고, 그런데 또 너무 재미만 있고 너무 다수의 경험을 하다 보면 깊이가 없어지게 되거든요. 근데 과학은 우리 주변에서 체험하거나 뭐 박물관이나 과학관이나 굉장히 많은 경험을 하면서 배경 지식을 쌓을 수 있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교과 지식과 함께 가는 배경 지식을 저는 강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아이들이 배우는 교과서를 같이 가지고 가면서 과학 개념을 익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과학 개념을 익히기에는 너무 생뚱맞고 어려운 게 나올 수 있으니까 과학책, 과학 연계 도서를 가지고 또 하나 배경 지식을 넓혀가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이 다 중학교 과학의 선수학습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과정이 촘촘하게 연결되고 확장되고 깊어지기 때문에 어느 한 곳에서 구멍이 나버리면 이게 나중에 채우려고 해도 어 그게 뭐였지? 그게 뭐였지? 하면서 아이들이 과학에 계속 흥미를 잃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배경지식을 쌓으려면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교과서를 제대로 복습하고 선수학습의 결손이 없이 과학 개념을 촘촘하게 연결해서 왔으면 좋겠다라고 싶어서 과학 교과서 읽기와 연계도서를 활용하는 걸 저는 강조를 드리고요. 그 연계도서를 아이들하고 읽고 과학 개념과 한번 연결을 시켜보는 활동, 그리고 그걸 가지고 과학 글쓰기를 해보는 활동, 그리고 생활 속에서 한번 찾아보는 활동, 이런 것들만 해도 충분히 과학적인 배경 지식을 넓혀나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우리가 과학을 어머니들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과학을 어떻게 하면 좀 아이들에게 쉽고 재밌게 알려줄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기에는 과학이 우리 생활 속에 굉장히 많아요. 아이들과 직접 해볼 수 있는 뭐 요리나 목욕하는 활동에서도 샴푸로 머리를 감을 때도 계면활성제로 인해서 몸에 묻은 때를 벗겨내는 것처럼 과학적인 용어를 쉽게 풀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엄마가 조금은 알고 있어야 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저는 아이들과 함께 과학책이나 뭐 잡지나 아니면 활동을 하면서 그 엄마가 익힌 언어를 한 번 더 들려주는 걸 추천을 합니다. 고학년이 된 아이들하고는 물리적인 시간을 내기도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체험의 횟수를 너무 많이 늘리는 것보다 한 번을 가더라도 제대로 보고 올 수 있게 하고, 만약에 초등학교 고학년 아이들과 계획을 할 때도 그렇게 함께 같이 계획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적인 면에서 그런 식으로 아이와 대화를 하고 함께 경험의 깊이를 좀 넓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과학 전집을 많이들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아이가 좋아하는 책은 굉장히 자주 읽는데 안 읽는 책이 꼭 있잖아요. 아이는 아이가 좋아하는 분야만 읽고 엄마는 다른 것도 권하고 싶은데 굉장히 그게 저는 스트레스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딱딱하고 어렵고 전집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가볍게 도서관 가서 아이가 좋아하는 분야를 먼저 같이 꺼내 오시면 좋아요. 근데 이거를 할 때 어, 그럼 어떻게 과학적인 학습이나 과학 공부와 연계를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희 큰아이가 지금 육 학년이거든요. 육 학년 과학 시간에 지구와 달의 운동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그러면 달의 위상 변화, 그리고 뭐 지구가 왜 자전을 하는지, 낮과 밤이 왜 생기는지 이런 것들을 과학 시간에 배운단 말이에요. 달을 보려면 밤에 일단 나가야 하니까 아이랑 같이 나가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사진도 찍고 그걸 가지고 와서 그렇게 한번 해본 경험이 중학교 가면 이게 그대로 또 나오거든요. 근데 이걸 해보지 않고 온 아이와 하고 온 아이는 굉장히 크죠. 아이들이 그 본 걸 조금 더 심화된 과학 개념으로 연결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런 선수학습 개념을 만들기에는 과학 연계 도서를 읽고 아이들과 함께 학교에서 하는 활동을 같이 해주시면 돼요. 엄마랑 같이 이제 이야기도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서 해보면 좋습니다. 어머니들 하시는 말씀이나 아니면 아이들, 중학교 아이들이 그래요. 선생님, 과학책을 이해를 못하겠어요. 저한테 와서 하소연을 하면서 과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이들이 과학 교과서를 어려워하는 이유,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언어하고 과학에서 쓰는 언어의 갭이 있어요. 과학에서 쓰는 말은 한자어도 많고 더 개념 중심이고 정의와 원리를 설명하기 때문에 조금 더 딱딱하다라고 아이들이 느낄 수가 있거든요. 어떤 사람이 일을 했다라고 하면 커다란 바위, 십 톤짜리 바위를 아무리 밀어도 얘는 움직이지 않잖아요. 민 사람 입장에서는 어우, 엄청 힘들게 일했는데 일했더니 힘들어 라는 표현을 쓰지만 일상적으로는, 근데 과학적으로는 이 사람이 일을 전혀 하지 않은 거예요. 과학적인 일이라고 하면 우리가 물체에 힘을 줬을 때 힘을 준 방향으로 물체가 이동을 했을 때 일을 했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 차이를 메꾸지 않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정작 서술형이나 수행평가에서 정확한 답을 써야 할 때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과학이 어렵다라고 느낀다면 과학 속에 있는 과학 개념어를 공부를 하는 방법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학은 교과서가 비문학 설명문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처음 읽을 때는 그냥 소설책 읽듯이 휘리릭 읽어요. 그래서 과학 같은 경우는 정의가 나오고 그 정의에 따른 예시가 나와요. 비교하고 대조하는 경우가 나오고, 그리고 원인에 따른 결과를 묻는 인과관계를 묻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이것만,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중학교에서 지문이 늘어나고 내용이 어려워진 교과서를 쉽게 읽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상태 변화에는 고체, 액체, 기체가 서로의 상태가 변하는 예들이 나오잖아요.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 현상을 용해라고 했다면 액체가 고체로, 물이 얼음으로 어는 현상을 응고라고 해요. 그럼 두 개를 비교하고 대조를 할 수 있잖아요, 저희가. 그럼 이런 경우는 저는 친구들한테, 학생들한테 표를 그려서 공부를 하게끔 알려주거든요. 비교, 표를 아이가 스스로 어떤 상태에서 어떤 상태로 변하고 그 밑에는 예를 써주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 아이들이 자신만의 교과서를 정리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돼요. 외운 걸로만 시험을 봐서 잘할 수 있다면 누구나 다 백 점을 받을 수 있지만 과학이 암기 과목이 아니거든요. 이해를 바탕으로 자기의 언어로 풀어낼 수 있어야지만 과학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에서는 과학 교과서에서 이 네 가지 정의와 예시, 비교와 대조, 원인과 결과, 이걸 가지고 아이들이 교과서를 차근차근 읽는 연습을 한 달에 한 번, 한 단어씩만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어, 초등학교는 굉장히 좋은 게 교과서 외에 실험 관찰이 보조교재로 주더라고요. 근데 중학교에서는 아이들을 스스로 노트 정리를 하거나 판서를 정리하거나 선생님이 나눠준 학습지에 빈칸을 채우는데, 제가 아이들의 실험 관찰을 보니까 너무 훌륭한 거예요. 과학은 과학책과 실험 관찰을 같이 함께 봐야 되는데 빈칸으로 남겨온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희 아이들 교과서를 보면. 그럼 그런 경우를 복습하면서 엄마랑 같이 채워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뭐 이것도 해야 돼 저것도 해야 돼 문제집도 풀려야 되나 라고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딱 두 개, 교과서하고 실험 관찰을 짝꿍처럼 놓고 보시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디지털 교과서 같은 경우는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일 경우였을 때 오, 육 학년은 과학 디지털 교과서가 제공이 되고 있어서 저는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서 실험을 모든 실험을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디지털 교과서를 들어가 보면 실험 영상도 다 볼 수 있고요. 그 안에서 확인 문제도 풀 수가 있어요. 그 확인 문제라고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고 교과서만 제대로 읽었으면 다 맞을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아, 요 정도 학습해서 요 정도 맞았으면 어, 이 단원은 됐어. 완벽하게 됐구나, 이해를 했구나. 그럼 다음 단원으로 복습을 하시면 되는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과학 글쓰기를 아이들하고 한번 해보면 편차가 정말 확연히 드러나요. 어떤 애들은 좀 몇 줄 쓰지도 못하고 계속 연필만 동동동 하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기승전결이 완벽한 글을 써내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지금 추세가 논서술형, 지필평가에서 논서술형 문항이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고 비율이 늘고 있어요. 그 이야기인 즉슨 단답형 문항이 없고 서술형 평가라고 하면 그 긴 지문 안에서 아이가 그 주제 핵심적인 걸 뽑아서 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도 시간이 많은 초등 시기에 과학 글쓰기를 그냥 같이 가볍게 했으면 좋겠어요. 과학 글쓰기를 하는 굉장히 쉬운 방법은 교과서를 그냥 이용하시면 돼요. 저는 과학 교과서에 볼드체로 나온 과학 개념어가 있잖아요. 그 과학 개념어를 한 단원에서 몇 개 안 되더라고요. 초등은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데 그 개념어를 뽑아서 그 개념의 정의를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그리고 연계도서를 읽었다면 그 연계도서를 읽고 내가 교과서에서 읽었던 과학 개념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그거를 아이와 함께 찾아서 글쓰기를 써보는 거예요. 근데 욕심을 너무 초반부터 내셔서 뭐 한 바닥을 써야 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세 줄 쓰기부터 <laughs> 그리고 뭐 한 문단 쓰기, 그 다음에 한 장 쓰기, 이렇게 단락을 나눠서 쓰기 하는 이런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훈련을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차근차근 세 줄 쓰기, 한 문단 쓰기부터 하다 보면 그게 늘더라고요. 꾸준히 한 아이와 하지 않은 아이는 중학교 교실에서 확연한 차이가 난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많은 초등 때 엄마랑 일주일에 한 번이나 아니면 너무 힘들어요 하면 그 한 단원에 끝날 때마다 한 번씩만이라도 해도 저는 굉장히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